충북도가 올해 육십억 원의 종잣돈을 들여 백십여 개의 수출 중소기업을 만듭니다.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 충북수출클럽이 청주 S컨벤션에서 개최한 이천십구 년 충북수출확대 결의대회에서 이시종 충북지사를 대신해 축사에 나선 맹경재 경제통상국장은 이같이 밝혔습니다. 그는 도내 구천오백여 개의 중소기업 중 이백이십억 달러 이상의 수출 중소기업은 이천여 개에 불과하다며 육십억 원을 종잣돈으로 사 년 동안 이천여 개의 글로벌 중소기업을 더 늘릴 계획임을 말했습니다. 이를 위해 맹 국장은 중소기업 씨이오 교육, 수출 성공 사례 교육, 수출기업 전환을 위한 전문가 컨설팅을 진행할 것임을 설명했습니다. 맹 국장은 이렇게 하면 현재 사십 대 이십 대 사십인 중소기업과 대기업, 반도체 기업의 비율이 사 년 뒤 팔십 퍼센트대의 글로벌 중소기업 수로 늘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cbMTV 경철수입니다.
육십억 규모로 해서 중소기업을 지원하게 되는데, 이 육십억이라는 건 종잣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난해 이백이십억 불 할 때 우리 충청북도의 그 내용을 분석을 해보면 이백이십억 불 중에서 이백억 불 중에서 중소기업이 차지한 비율이, 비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대기업이 차지한 게 이십 퍼센트고 반도체 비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그 구천오백 개 우리 충청북도 기업 중에서 이백억 불을 하는 기업이 이천 개 기업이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내년도에는 추가로 내수기업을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자라는 그런 부분에서 사 년 동안 이천 개 기업을 새롭게 글로벌 기업으로 만드는 야심찬 계획을 갖고 갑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우선 백십 개 기업에 대해서 내수기업을 글로벌 기업으로 만든다. 이런 부분이고, 여기 계신 여러분들 기업은 이천 개 기업 내에 들어가 있는 기업입니다. 그래서 이천 개 기업은 어떤 부분을 해야 되느냐. 금년에 수출한 거에 배 이상을 사 년 동안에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. 그래야지 충청북도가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중소기업의 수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도록 그런 야심찬 계획을 저희들이 갖고 갑니다. 그래서 우선 실행 계획을 좀 짜봤는데요. 에, 이 중소기업 씨이오분들한테 내년에 많은 교육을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수출 성공 사례 교육, 또 글로벌 기업으로 가야 된다는 어떤 인식을 좀 확산시키는 이런 교육, 이런 교육 부분을 좀 집중하고요. 또 이제 기업들을 컨설팅을 해서 전문가들이 컨설팅을 해서 그 알앤디면 알앤디, 기업 지원, 또 마케팅 세 개 분야로 나눠서 어떤 부분을 가지고 왔을 때 성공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하게 경영 진단을 통해서 수출 기업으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